케이비씨에스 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연천군 보건의료원은 최근 국내에서 발생하고 있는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확진 환자가 네 명으로 늘어나고 있는 가운데 이십칠일 보건복지부가 위기단계를 주의에서 경계 단계로 격상함에 따라 연천군은 비상대응체계를 강화하고 있다고 지난 이십팔일 밝혔습니다. 김광철 연천군수는 이날 선별진료소를 방문해 관련 시설 및 장비, 인력 등에 대한 상황을 점검하고 의심 환자에 대한 신속한 대응을 당부했습니다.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의 신고 대상은 십사일 이내 중국 후베이성에 방문했거나 확진 환자와 밀접하게 접촉한 이후 발열, 호흡기 이상 증상이 발생할 경우 즉시 인근 병원이나 보건소를 찾아 신고해야 합니다. 연천군 보건의료원 관계자는 현재까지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에 대한 예방 백신이나 치료제가 없기 때문에 일반적인 감염병 예방 수칙을 준수하는 것이 최선이라며 손 씻기 등 개인 위생 수칙을 철저히 지키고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이 의심되는 경우 보건의료원이나 질병관리본부에 즉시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상 케이비씨에스 뉴스였습니다.